지강호는 또다시 빚에 허덕이고 있었습니다. 카드로 과소비를 이어가면서도 책임질 생각은 전혀 없었는데요. 정작 빚 독촉장이 집으로 날아들면 서랍 속에 감춰두고 누나 지은호가 언젠가 알아서 해결해주기를 속으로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겉으로는 늘 억울한 표정과 말투로 일관했습니다. 왜 맨날 나만 뭐라고 해? 나도 힘들어서 그런 건데. 이런 식으로 자신을 피해자인 듯 포장했죠. 지강호는 스스로 열심히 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꾸준히 일하며 성실하게 돈을 갚는 방법 대신 단번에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한탕을 늘 바랐습니다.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오래된 자격지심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누나 지은호는 카페 매니저로 성실히 일하며 주변에서 책임감 강한 사람이라는 평을 듣고 있었습니다. 반면 자신은 늘 게으르고 불만이 많다는 평가만 따라붙었죠. 어릴 적부터 비교당해온 기억은 지강호를 점점 왜곡시켰습니다. 그는 누나는 인정받고 나는 늘 무시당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자신이 누나처럼 노력하지 않는다는 사실은 외면했습니다. 이런 심리가 결국 피해자 코스프레로 이어졌고 지강호는 점점 더 스스로를 합리화하며 위험한 길로 빠져들었습니다. 그 틈을 파고든 사람이 고성희였습니다. 고성희는 겉으로는 품위 있고 세련된 사교계 여성처럼 보였지만 속으로는 권력과 돈에 대한 욕망이 강했습니다. 그녀는 박진석과 재혼하며 기업의 안주인 자리를 차지했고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 수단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고성희는 재개발 사업과 관련해 은밀하게 비자금을 움직이고 있었는데 이런 자금을 처리하려면 깨끗한 얼굴을 한 심부름꾼이 필요했습니다. 겉으로 평범한 청년이지만 돈에 궁한 사람, 특히 쉽게 유혹에 넘어갈 수 있는 사람이 제격이었죠. 지강호는 딱 그 조건에 맞는 인물이었습니다. 불만이 많고 돈에 쪼들리며 책임감이 약해 쉽게 흔들릴 수 있었죠. 고성희는 직접 손을 쓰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녀의 사람들을 통해 지강호에게 접근했습니다. 쉽게 돈을 벌 수 있다. 가방만 옮기면 된다. 단순한 심부름이라는 말은 지강호를 안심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게다가 가방을 옮기는 대가로 받은 현금은 카드빚을 당장 메울 수 있을 만큼 컸습니다. 지강호는 불법일 수 있다는 걸 알면서도 나도 어쩔 수 없이 한 거다. 다들 나만 몰아붙인다라며 스스로를 피해자로 포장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범죄의 일부라는 사실을 애써 외면했습니다. 하지만 이 장면을 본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지혁이었죠. 이지혁은 우연히 지강호가 낯선 남자에게 가방을 전달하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순간적으로 상황이 단순한 개인 빚 문제가 아니라 더 큰 음모와 연결돼 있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이지혁은 원칙적인 사람이었고 잘못된 일을 두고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곧장 지강호를 붙잡아 세웠습니다. 지강호, 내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알아? 이건 내 카드빚 문제가 아니야. 너 지금 더 큰 일에 끌려 들어간 거야. 지강호는 화를 내며 반발했습니다. 당신이 뭔데 내 인생에 간섭해요? 다들 나만 뭐라고 하잖아요. 누나는 항상 날 문제 취급하고 어머니도 맨날 나만 문제라고 해요. 내가 뭘 잘못했는데요? 이지혁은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잘못한 건 내가 책임져야지. 내 누나 지은호까지 끌어들이는 건 절대 두고 볼 수 없어. 지강호는 억울하다는 표정을 지으며 더 큰 소리쳤지만 속으로는 두려움이 몰려왔습니다. 자신이 건드린 일이 생각보다 훨씬 큰 일이라는 걸 직감했기 때문이었죠. 그러나 그는 끝까지 피해자인 척하며 자신을 합리화했습니다. 나는 그냥 시킨 대로 가방만 옮겼을 뿐이다. 나도 먹고 살려고 그런 거다. 이지혁은 지강호를 끌고 채권자 사무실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지강호는 빚을 갚지 못해 절망에 빠진 사람들과 냉정한 채권자들의 태도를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는 얼어붙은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지혁은 말했습니다. 나는 내 빚을 갚아주지 않아. 내가 직접 일해서 갚아라. 다만 내가 일할 기회는 만들어주겠다. 이후 이지혁은 박성재를 찾아갔습니다. 박성재는 당황하며 물었습니다. 야, 내가 그렇게까지 챙길 애가 아니잖아. 왜 지강호를 내가 떠안으려고 하냐? 이지혁은 잠시 망설이다가 말했습니다. 그냥 지은호 때문이야. 박성재는 그제야 상황을 이해했지만 속이 복잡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지은호와 관련된 일이라 더더욱 기분이 쓰라렸습니다. 지강호는 박성재 회사 창고에서 막일을 시작했습니다. 하루 종일 무거운 짐을 나르며 땀에 흠뻑 젖었지만 그는 불평부터 늘어났습니다. 이게 다 지은호 때문이야. 내가 왜 이런 일을 해야 하는데? 그는 여전히 자신이 억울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누나 지은호에게 내 친누나인 척 하지 말아라며 반항하면서도 돈이 필요할 때는 누나, 이번 한 번만 도와달라라고 매달리는 모순된 태도를 반복했습니다. 지은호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동생을 버릴 수도 없었지만 그렇다고 무조건 도와주기만 하면 더 망가질 게 뻔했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머금으며 말했습니다. 강호야, 내가 바뀌어야 돼. 내가 스스로 하지 않으면 아무도 널 살릴 수 없어. 지강호는 순간 눈물이 맺혔지만 이내 자기 연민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했습니다. 누나도 결국 나 무시하는 거잖아. 다들 날 무시해. 그러던 중 지강호가 옮겼던 가방이 단순한 돈뭉치가 아니라 고성희와 박진석의 재개발 비자금 일부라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지혁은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히 지강호 개인의 문제를 넘어 가족 전체가 휘말릴 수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이지혁은 지강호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증언해야 한다. 내가 잘못을 바로잡는 길은 그것뿐이다. 지강호는 갈등했습니다. 왜 나만 희생해야 해요? 다들 나만 갖고 뭐라 하는데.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 때문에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고성희는 이미 지강호가 흔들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녀는 차갑게 웃으며 비서에게 말했습니다. 애가 이 지역 손에 들어갔다고. 우리가 먼저 움직여야겠군요. 박성재는 이 상황을 지켜보며 불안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지은호와 절친한 친구 이지혁이 점점 가까워지는 걸 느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웃으며 넘기려 했지만 속으로는 질투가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정순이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가정이란 게 이렇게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구나. 마지막 순간 낯선 목소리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지강호는 이지혁이 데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말은 곧 다가올 더 큰 파국을 예고했습니다.